긴급체포 동의안이 체결됐어도 감옥을 가셨어도 금방 나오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안 갈 확률이 좀 높다고 봐요.
어느 정도로 높나요?
음, 제가 보기엔 칠십 퍼센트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?
네, 잘 지냈어요.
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좀 바쁘고 저도 번아웃이 <laughs> 와가지고 쉬고 싶어서 좀 쉬었어요.
네.
근데 문자로 선생님 유튜브 왜 안 나오냐는 얘기를 매일같이 오더라고요, 문자가.
아, 네. 네.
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다시 촬영에 <laughs> 합니다.
사실 선생님이랑 저번에 그 이재명 대표의 한번 운세 한번 여쭤본 적이 있었어요.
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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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또 잠시 안 본 사이에 또 이재명 대표가 단식을 했었고 좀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긴 했거든요.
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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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앞으로 이재명 대표의 운세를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.
음. 다시 몇 년생이죠? 제가 처음에 감옥을 간다고서는 영상을 찍었다가 운이 바뀌어서 감옥을 안 간다고서는 영상을 다시 내보냈어요.
네. 음,
근데 원래 긴급체포 동의안에 그게 대, 저기 뭐야 성사가 됐는데 지금도 감옥을 안 가고 계시잖아요.
네, 네.
근데 그 이유가 제가 감옥을 안 간다고 말씀도 드렸지만 지금 매스컴으로 연예인 마약 사건으로 자꾸 무마를 시키려는 게 보여요.
어,
근데 그것 때문에도 체포, 긴급 체포 동의안이 체결됐어도 감옥을 가셨어도 금방 나오실 것 같고요. 그리고 안 갈 확률이 좀 높다고 봐요.
어느 정도로 높나요?
음, 제가 보기엔 칠십 퍼센트? 어.
어, 이 최근에 진짜 막 그 연예인 막 마약 뉴스 나오고 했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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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게 그냥 이재명 대표를 가리기 위한,
네, 저는 그렇게 봅니다.
어,
그리고 지금 뭐 그 유명한 탤런트든 가수든 막 나오잖아요.
네.
근데 이게 더 번져가지고 더 이렇게 퍼질 거예요.
음,
그걸로 덮지 않을까 싶어요. 안 되면은 감옥에 들어가셔도 금방, 음, 나오는 걸로 보여요.
금방이라면 어느 정도일까요?
한 두세 달?
어,
음. 왜냐면 대통령 선거를 하려면 오랜 기간에 감옥에 계시거나 아니면은 뭐 일단 감옥을 가면은 대통령 선거가 안 되잖아요.
음,
그러니까 이거를 무마시키기 위해서 뭔가 누군가 주위에 조력자가 도와주셔가지고 그냥 무혐의로 나오실 것 같습니다.
어, 이 실질적으로 이 무혐의라는 게 혐의가 있는데 무혐의라는 건가요?
음.
아니면 아예
혐의가 있는데 무혐의로 나오는 거죠.
어,
혐의가 없으면 왜 가겠어요?
음,
뭐 누명 써서 가시는 분도 있지만, 근데 이분은 좀 제가 비하 발언을 하는 거는 아니지만 제가 보는 대로 항상 제가 이재명 씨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항상 안 좋은 얘기를 많이 하-, 했을 거예요.
네, 음,
음, 그래서 욕도 많이 얻어먹었지만 근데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말씀드렸고, 그리고 이분은 어찌 됐거나 감옥에 잠깐 들어갔다 나와도 금방 풀려나실 분이고, 그렇다고 이분이 대통령까지는 되는 거는 안 보여요.
음, 음.
근데 선거에 출마하는 것까지는 보여요.
다음 대선에 출마할 수도 있다는 말씀.
네.
어, 음, 음.
다음 대선에 출마하시죠. 음.
그 또 다른 게 혹시 보이는 게 있나요?
아,
이십사 년도에?
그렇다고 이분이 당선되는 건 아닙니다. <laughs> 음, 제가 전에 방송에도 말씀드렸듯이 새로운 샛별이 나타날 거라고.
음, 네.
그리고 무조건 이재명 씨가 다음 후 대통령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, 제가 기도를 또 해보니까 떠오르는 샛별이 한 분이 더 나타나셨어요. 어, 그때 가보시면 아시겠죠.
음, 음,
어떤 분이 나타나실지는. 음. 물론 정치 쪽에서 뭐 여파가 나누, 나뉘잖아요. 근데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편도 아닙니다.
음,
제가 보이는 것만 말씀드리는 거고요. 이재명 씨가 감옥 가는 확률은 좀 제가 보기에는 칠십 퍼센트는 안 가는 걸로 보이고 삼십 퍼센트는 가요.
네.
가더라도 금방 나옵니다.
음,
그리고 내후년에, 내후년에 대선 나오실 거예요.
이천이십칠 년.
어, 네, 이천이십칠 년에 대선 후보로 나오실 거예요.
음, 감사합니다.
음. 네.